이제 어쩌다가 갑자기 팀장이 공석이 생기면서 내가 맡게 됐고, 근데 제일 아쉬움이 있다면 조금 더 도전적으로 하지 못했던 거?
왜 내려놓게 됐어?
한마디로 하면 회사의 단계에 내 역량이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었어.
팀장을 만약에 다시 돌아가도 한번 경험을 해볼 것 같아? 팀장의 기회가 왔어. 그러면 어땠을 것 같아? 자, 시즌2로 돌아왔습니다. 쳇바퀴 삶을 사는 마케터들의 허심탄회한 이야기, 저희 이제 쳇바퀴 달린 입 시즌2 시작하겠는데요.
네.
시즌1이 나름대로 조금은 좀 반응이 좀 와가지고 바로 시즌2 시작하게 되었고, 대화를 하기 전에 오늘의 게스트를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도혁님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플랫폼 서비스들에서 이제 퍼포먼스 마케팅 직무를 계속 이어오고 있는 안도혁이라고 합니다.
<laughs> 도혁님 반갑습니다. 네네.
네, 반갑습니다.
도혁님 아시다시피 쳇바퀴 달린 입은 반말 모드로 진행하는데 괜찮으시죠?
아, 그럼.
오케이. <laughs> 네, 제가 이제 지금부터 이제 반말 모드로 진행하고, 오늘 우리 이제 도혁과 이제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 게, 뭐 그거 일단은 그거잖아.
<laughs>
일단은 그래도 좀 소개를 해드리면, 이 오늘 게스트 도혁은 직장과 밀당하는 중입니다 책의 저자이시기도 하고, 그래서 왜 이 책을 나도 뭔가 이 제목도 보고 이 책이 어떻게 쓰여졌는지를 봤을 때 되게 뭔가 와닿는 주제였거든.
음,
직장과 밀당하는 중입니다.
음, 그치. 음, 음,
되게 오히려 나는 좀 뭔가 되게 현실적인 주제여서 너무 더 재밌었던 것 같긴 한데, 일단 먼저 이 책을 뭔가 쓰게 된 이유가 있어?
음. 어, 사실 이 책, 그 주제로 책을 써야겠다가 시작이 아니라 그냥 책을 써야겠다가 먼저였던 것 같아. 근데 책을 써야 되는데 내가 어떤 주제로 쓸 수 있을까 했을 때 뭔가 아직 실무서를 쓰기에는 뭔가 재미가 없고 그냥 이렇게 막 짜집어서 쓰는 거를 지금은 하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내가 어떤 특정 주제로 딱 써야겠다라고 했을 때 직장 생활을 그래도 나름 열심히 했고 뭔가 많은 고민을 하면서 하고 있는데 그걸로 쓰면 재밌지 않을까 해서 이제 쓰게 됐지. 근데 좀 이렇게 카피를 뽑아야 되고 내가 직장 생활에서 무슨 생각을 하지? 하니까 어쩔 때는 되게 열심히 하다가 어쩔 때는 아, 씨, 퇴사하고 싶다 막 이런 생각도 들고 그냥 그런 걸 담으면 재밌겠다 싶어서 쓰게 됐던 것 같아.
근데 나는 오히려 그런 관점이 더 되게, 그러니까 어쨌든 되게 뭔가 실무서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더 많이 읽힐 수도 있고 되게 뾰족하긴 하지만, 나는 이런 주제들이 오히려 그런 것보다는 더 많은 분들이 공감해야 하는 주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어서 너무 재밌었고, 그래서 그 책을 보고 이런 이야기 한번 채널에서 같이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섭외를 했던 거였고, 일단은 좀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보면 나도 요즘 고민하는 게 되게 많거든.
음.
그러니까 뭔가 팀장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음. 음.
그러니까 나는 그래도 배경을 설명하자면 나는 사실 팀장 경험은 없어. 팀장 경험은 없는데 뭔가 도혁은 이미 있기도 하고, 근데 뭔가 언젠가는 우리가 그 팀장의 자리로 올라갈 수 있잖아. 꼭 팀장이라는 포지션이 아니더라도 누군가를 매니징을 해야 하잖아.
어. 음.
나는 사실 아직은 그런 경험이 그래도 뭐 5년차, 6년차, 왜냐면 혼자 팀에서도 있었기도 했기 때문에 5, 6년차, 6년차 정도 됐음에도 불구하고 경험이 좀 없거든.
음.
근데 일단은 먼저 도혁의 팀장 경험을 가볍게 어떻게 내가 뭐 됐고 뭐 이런 것들을 설명해주면 좋을 것 같아.
어, 나는 팀장을 원래 할 생각이 없었어. 근데 예전에 한번 테드한테 내가 막 팀장이 될 기회가 있는데 뭐 하는 게 좋겠냐 안 좋겠냐 이런 고민 상담도 했었던 것 같아.
맞아.
근데 그때는 팀장을 안 했었다가 이제 어쩌다가 갑자기 팀장이 공석이 생기면서 내가 맡게 됐고 뭐 회사에서 믿어준 것도 있고 이제 시키면 뭐 잘 해줄 수 있냐 뭐 이런 이야기도 많이 했었지만 그렇게 갑자기 맡게 됐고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었어. 그러다 보니 나 혼자 남아진 이제 남겨졌고 그때부터 채용부터 해서 다 이제 시작을 했어야 됐지. 그래서 그때 고민했던 게 팀장을 나보다 위에 이제 팀장을 뽑아야 되나 아니면 팀원들을 뽑아서 내가 팀을 다시 build up해서 만들어 나가야 되나 이 고민부터 시작했었던 것 같아.
아니 그러면 이게 일단은 팀장을 한번 해봐라 라고 했을 때 기분이 좀 어땠어?
음.
뭐 좋았어? 아니면 뭔가 약간
그게 두 가지 질문을 하더라고 회사 측에서도. 너가 팀장을 할 수 있는 사람이냐? 어, 객관적으로 봤을 때 너가 생각했을 땐 어떻냐? 그리고 하고 싶냐? 두 개를 물어보더라고. 와, 그 두 개를 물어보는데 약간 답을 하기가 어렵더라고. 그래서 약간 돌려서 얘기했어. 일단은 뭐 해봐야 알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 그래서 나도 생각이 든 게, 아, 이런 고민을 저번에도 한번 했는데, 이번에도 고민만 하다가 포기하는 것보다 한번 해보자. 해보고 내가 내려놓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일단은 시작했던 것 같아.
그러면 비교적 되게 짧은 연차에 팀장이 바로 된 거네.
연차로만 하면 1년 반, 2년이 채 안 됐을 때 시작을 했어.
와, 1년 차에 팀장이 됐고, 그리고 팀 빌딩도 했던 거지? 채용도 하면서 어느 정도?
그치. 어, 음.
어땠어? 그래서 이제 뭔가 내가 생각했었던 바와 뭐 이런 어땠었던 것 같아?
음, 내가 생각했던 그런 팀장의 모습을 되게 열심히 쫓으려고 했던 것 같아. 막 책도 읽고 그런 막 한 달에 한 번 미팅도 하고 막 서로 피드백도 주고 뭐 요새 좀 힘든 점이나 이런 것도 되게 물어보려고 하고 했는데 항상 아쉬움은 많이 남지. 근데 제일 아쉬움이 있다면 조금 더 도전적으로 하지 못했던 거? 뭔가 일을 할 때 내가 팀장이니까 아무래도 이게 방어 기제가 깔리게 되더라고. 그런 게 좀 제일 아쉬웠지 않나 싶은 건 있어.
약간 어떤 방어 기제 말하는 거야?
어, 팀원들한테 있는 방어 기제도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회사 측면에서도 있었던 것 같아. 팀원들은 약간 팀원들이 나한테 피드백을 이제 주잖아. 팀장으로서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피드백을 줬을 때 그거를 이렇게 잘 받아들여야 되는데 나도 이유가 있다. 그렇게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좀 있었다. 뭐 사정이 있었고 뭐 미안하다.
그치, 그치.
이런 식의 좀 그게 되더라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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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런 걸 최대한 좀 빼려고 의식적으로 노력을 하지만 그런 부분에서 미숙함은 있었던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회사 측면 이게 좀 컸던 것 같아. 근데 그게 다른 팀에서 이제 협업 요청이라든지 같이 진행해야 되는 프로젝트들이 있을 때, 아, 근데 이거는 마케팅 팀에서 뭐 생각했을 때 안 될 것 같다.
맞아.
이거는 뭐 전혀 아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의 이제 조금 부정적인 뉘앙스? 일단 해볼게요라기보다는 그건 리소스가 없어서 안 돼요. 저희 이 팀 리소스 부족해요. 이런 말을 할 수밖에 없더라고. 그런 게 조금 너무 보수적이지 않았나, 너무 막았지 않았나 싶은 거지.
아니 근데 그러니까 나도 아까 뭐 초반에 말했다시피 난 경험은 없지만 내가 봤을 때 이제 어려움이라는 거는 내가 그냥 일반 실무자로 있을 때랑 어떤 팀장으로 있을 때는 이제 중간에 애매하게 껴지는 입장이 돼버린 거잖아.
음. 음. 음.
딱 이제 도혁이 말했던 것처럼 팀원도 관리해야 되지만 그리고 이제 그 회사에 대한 어떤 방향성도 팀원들한테 얘기해야 되고 회사에는 팀원들의 어떤 이야기를 또 회사에 이야기해야 하는 어떤 중간의 입장이 돼서 나는 되게 힘들 거라고, 그러니까 뭐 애매해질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딱 그러한 고충을 느끼긴 한 거네.
음.
약간.
그렇지. 엄청 많이 느꼈지. 그래서 그게 막 썼던 책에도 담겨 있는데 막 팀원이 되게 힘들어한 적도 있었고 나도 너무 힘들어한 적도 있었고 서로 진짜 뭐 눈물이 고일랑 말랑 할 만큼 막 그런 적도 있었고 그랬던 것 같아.
근데 그러면 이러한 지금 이제 어쨌든 커리어에서 되게 일찍 팀장의 경험을 맞았는데 그래도 뭔가 어떠한 성장이 좀 있었어? 약간?
성장.
음.
난 지금은 일단 팀장을 그만뒀거든.
음. 음.
10개월 정도 팀장을 하다가 이제 내 판단에 조금 더 회사가 성장하면서 더 경력이 많고 조금 더 실패 확률을 조금 줄일 수 있는 그런 팀장을 역할을 해주실 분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채용을 했고, 근데 그동안에 이제 내 성장이 어떤 게 있었냐고 돌이켜보면 할 때는 잘 몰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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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되게 그냥 그 비즈니스적인 관점의 그런 성장이 있었던 것 같고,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음. 음.
그리고 업무를 할 때도 조금 더 큰 범위의 업무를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초기 뭐 지금 내가 다니는 회사도 초기 스타트업이지만 그런 데 있어서 좀 더 임팩트 낼 수 있는 일이 뭘까라는 고민을 점점 많이 하게 되더라고. 그런 거는 좀 좋았지 않나 생각이 들고.
약간 view가 되게 넓어졌다라는 소리네.
음.
어.
그리고 그건 있는 것 같아. 내가 팀장을 하고 계속 팀장을 했으면 몰랐을 것 같은데 팀장을 하다가 그만두니까 그 새로 뽑은 이제 새로 채용해서 들어와 주신 팀장님의 그런 심리, 그런 고충 이런 게 좀 알 것 같아.
아. 내려다 보니까. 아, 더 잘 이해하게.
그래서 소통이 좀 잘 된다?
아. 아. 그런 소통도 잘 되고 약간 예를 들면 뭐 팀장님이 어떤 이야기를 하면 어떠한 배경에서 저런 이야기를 하는지도 좀 이해할 수도 있고.
음. 그치, 그치. "아 이런 게 힘드시지 않나요?" 막 이런 거 한번 괜히 여쭤봐 주고 <laughs> 그런 게 좋더라고.
맞네. 그리고 또 팀원으로서 또 이제 도혁이 일할 때는 그냥 예전에는 몰랐었지만 조금 더 내가 단순하게 팀원으로서의 임팩트를 낼 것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팀장 경험이 있다 보니까 좀 더 비즈니스나 어떤 팀 전체의 임팩트를 올릴 수 있는 이런 일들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것도 되겠네.
음. 그런 것 같아.
음.
그리고 계속 팀장으로서의 생각을 뭐 했던 그 생각들은 가지고 있으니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음.
'아 지금 우리 팀에 이런 게 공유가 잘 안 되는 것 같다. 이런 소통이 좀 부족한 것 같다.
음.
뭐 이런 시스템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거를 계속 제안할 수 있고 그런 부분에서 생각은 팀장님이랑 같이 하게 되는 것 같아. 그게 진짜 좋지.
그러면 이게 뭔가 그러니까 회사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그냥 되게 조금 되게 막 뭔가 냉정하게 얘기하면 어찌 보면 그러니까 나도 회사에서 우리 그러니까 회사에서 한번 회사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면 도혁을 그러니까 주니어라고 볼 수 있는 연차를 팀장을 시킨다라는 게 쉽진 않은 결정이었을 것 같긴 하거든.
음. 아. 음.
회사에서도 물론 되게 도혁이 잘해서 어떤 아니면 뭔가 그런 포텐셜을 보여줘서 이야기를 했었던 거지만 근데 또 회사도 고민을 했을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원을 올리느냐 아니면 새로운 사람을 채용하느냐.
음.
새로운 사람을 채용하면 또 그만큼의 어떤 시간과 또 금전적인 비용 사실 되게 많이 들잖아.
그치.
팀장에 또. 그러니까 조금 더 현실적인 대안에서 선택을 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사실은 또 중간에 어찌 보면 이게 뭐 팀장을 또 내려놓기도 했잖아.
음.
근데 나는 지금 아까 말했던 도혁이 이야기해줬던 것들을 얘기 들으면 결론적으로는 회사에 되게 긍정적인 어떠한 그런 것들을 가져다 줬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왜냐면 도혁은 어쨌든 팀장으로 성장을 했다가 이제 다시 실무자로 내려왔지만 같은 실무자인데도 좀 팀장스럽게 일을 할 수 있는 또 실무자로 만들어 준 거니까, 이런 코스가.
음.
그래서 좀 되게 재밌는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왜 내려놓게 됐어?
음. 아까 짧게 말했는데 그냥 회사에 딱 한마디로 하면 회사의 단계에 내 역량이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었어.
아, 스스로.
근데 그때는 그렇게 스스로 약간 합리화하는 것도 있었던 것 같아. 약간 어떻게 보면 '쫄았다.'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음.
맞아, 맞아.
아, 지금 와서 봤을 때는 '조금 더 해볼 걸. 좀 더 부딪혀 봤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도 반 정도는 있고 반 정도는 '다시 내려오니까 보이는 게 많다.'
아, 그런. 음, 음,
이런 생각도 있고 그런 것 같아. 그때 이제 우리가 막
음,
좀 더 예산도 많이 끌어올리고 다양한 매체 또 오프라인 쪽으로 많이 가야 되는데 내가 그쪽 경험이 많이 없었었어.
음. 어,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경험 있는 분이 좀 필요했었지. 음.
음. 아니, 나는 그런 결정도, 그러니까 뭐 사실 지나고 보면 뭐 후회되는 결정도 있을 수도 있고 아쉬웠던 결정이 무조건 누구에게나 있는데, 나는 그런 것들이 다 만들어진, 그러니까 지금의 나를 다 만들어주는 선택이었다고 사실 생각을 하거든.
음.
그래서 내가 만약에 도혁이었으면 어땠을까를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 나도 부담 느꼈을 것 같긴 해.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나도 부담을 엄청 느꼈을 것 같고, 한편으로는 나도 반은 나도 못하겠다고 얘기할 수도 있었을 것 같고 반은 해봤을 수도 있었을 것 같긴 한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나도 무서웠을 것 같긴 해.
음. 음.
근데 그러면서 내려놓으면서 진짜 아까 되게 말했던 보이는 것들이 더 많아지는 걸 수도 있고, 또 만약에 반대로 했었었어도 또 그거대로 또 뭐 굴러갔을 수도 있었겠지만.
그치? 음.
그러겠지.
저는 그 자리에서 제일 뭐 열심히 하는 게 베스트인 것 같긴 해.
맞아.
음.
그러면 어찌 됐든 되게 그렇게 뭐 긴 시간은 아니고, 그리고 비교적 빠른 연차, 지금은 한 몇 년 차라고 보면 되는 거지?
지금 3년 차?
3년 차?
정도 됐네. 어.
3년 차인데도 어쨌든 팀장 경험을 하긴 했잖아. 사실은 처음에 도혁도 그랬지만 지금도 되게 많은 스타트업 혹은 기업들이, 그리고 많은 내 채널을 보고 계시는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런 고민들 한단 말이야. 사수 없이 혼자서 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단 말이야.
음. 음.
뭔가 그런 분들은 좀 뭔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도혁은 뭐 본의 아니게 팀장이 돼서 그렇게 이제 뭔가 팀을 꾸리기도 했고 그런 경험도 있으니까 혹시 어떤 식으로 조금 풀어나갈 수 있을까? 그런 고충을.
음.
근데 나는 처음에 사수가 있는 케이스였어. 첫 회사를 갔을 때.
처음에는.
어. 처음에는 사수가 있었던 게 되게 좋았어. 뭔가 바로 물어볼 수 있고 뭐 빠르게 되게 크는 느낌이 났었던 것 같은데 근데 지금에는 이제 팀장을 할 때는 사수가 없었지.
맞아. 음.
지금 이제 다시 팀장님을 뽑았지만 그전에 내가 팀장을 할 때는 나는 실무를 같이 하는 이제 팀장인데 사수가 없으니까 되게 그런 고민도 많이 했어.
음. 어.
'아 이게 맞나? 그리고 내가 지금 잘 배우고 있는 게 맞나?'
어. 맞아, 맞아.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었는데 근데 이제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해 보면 '사수가 있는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구나.'라는 생각은 많이 들더라고. 사수가 있으면 되게 안 되는 거를 생각해 봤을 때 일단은
음.
뭔가 그만큼 책임과 자유가 줄어든다, 사수가 있으면.
음.
아무래도 스스로 그걸 계속 가져갈 수는 있지만 사수 팀장이 책임을 진다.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자유도를 줄 수 있지만 팀장이 책임을 진다 이런 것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사수가 있음으로써 내가 고민하는 그 범위는 되게 점점 작아지는 느낌이 다 들더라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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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그래서 사수가 나는 만약에 돌아간다면 사수가 없는 상태에서 외부에서 사수를 많이 찾아보거나 그렇게 한번 시도를 해 보았으면 좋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
음. 음. 아. 아, 그러면 어찌 보면 지금 뭔가 사수가 없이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은 어쨌든 사실은 그분들이 하는 고충은 이거거든. 배울 수 있는 곳이 없다. 사실 이거 크잖아.
음.
나는 잘하고 싶은데 내가 하는 게 맞아?
그치. 음.
뭐 이런 고민들도 스스로 할 건데 피드백을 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근데 그런 것들을 어쨌든 외부에서 찾는 것도 새로운 방법이다 라는 거지.
음. 음.
도영이 형, 도영이 말은.
어. 회사에 그 사수가 있으면 배운 거를 바로 적용하기가 아무래도 설득 과정이 필요하니까 힘든 것 같고 외부에서 배운 거를 사수가 없는 상태에서 내가 바로 적용해 보고 스스로 배우고 느끼는 게 조금 더 빨리 돌아갈 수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음. 음. 생각해보니까 그렇다. 왜냐면 나도 초기 스타트업에서 일했을 때는 나도 역시 사수 없이 그냥 약간 마케팅을 진짜 대표한테 배우면서 했거든.
음.
근데 나도 막 여러 사람들 만나면서 주워 들은 것들을 그냥 뭔가, 아, 그냥 해봐.
음.
<laughs> 뭐 일단 막 그런 거 있잖아.
그치. 어.
좀 책임도 좀.
음.
근데 그러면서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으면서 또 배우기도 하고 그랬거든. 근데 맞는 말이다. 맞는 말이다.
음.
그러면 여기서 또 궁금한 게, 그러면 외부에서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예를
아. 그치. 외부에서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그거 그냥 발품 팔아야 되는 것 같아.
결국엔 발표.
진짜 어쩔 수 없고 그게 약간 요즘 드는 느낌 생각은 강의를 들으러 간다 이런 거보다 그냥 직접 사람한테 연락해서 "나 이런 거 이런 거 궁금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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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신 알고 있나요?"
음.
이렇게 물어보고 알고 있으면 "한 번만 좀 도와달라."
음.
그게 제일 직방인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음.
나도 사실은 되게 동의하고, 그리고 도혁도 잘 알겠지만 그런 질문을 하는 마케터들 기준으로 만약에 나나 도혁이 그런 질문을 받으면 사실은 그걸 싫어하는 사람 많이 없을 것 같긴 하거든. 그러니까 좀 알려주려고 하려고 하고 있고 뭔가?
그럼. 음. 음. 마케터 특징인 것 같아.
약간 그지?
'나 어떻게 알려졌지?' 약간 이런 느낌.
진짜 마케터 특인 느낌이 들긴 해.
어.
그래서 이제 뭔가 이제 조금은 좀 영상을 좀 정리하는 좀 이제 질문으로 이제 좀 해보자면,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팀장을 만약에 다시 돌아가도 한번 경험을 해볼 것 같아? 팀장의 기회가 왔어. 그러면 어땠을 것 같아?
음. 지금 회사에서는 했을 것 같아. 뭐 다른 회사에서는 또 상황이 다르니까 모르겠지만 지금 회사 딱 내 선택만 보고 돌아간다면 해 봤을 것 같아. 어.
왜?
그냥 내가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지면서 해볼 수 있는 것들을 조금 빨리 이렇게 넘겨준 느낌? '조금 더 해볼 수 있었겠다.'라는 생각? 이제 채용을 하고 이제 일을 해 보면서 '아 이 정도의 그런 고민, 일, 책임, 뭐 자유 이런 걸 따져봤을 때 아 내가 충분히 더 노력하고 밖으로 많이 자문도 구하고 그러고 다녔으면 해볼 수 있었겠다.' 생각이 들더라.
오히려?
음.
그러면 약간 마지막으로 예를 들면 언젠가는 그러니까 팀장을 그러니까 나한테 해주는 이야기라고도 나도 생각은 조금 들긴 하는데, 그러니까 내가 그냥 질문하는 거야, 도혁이한테.
음.
내 질문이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런 거지. 그러니까 팀장을 달기 무서워하는 뭔가 마케터들한테 한마디를 해주자면, 뭔가 왜냐면 난 두렵거든.
아.
그래도 짧지만 경험을 했었고, 물론 도혁의 경험이 정답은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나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
음.
물론 내가 유튜브에서 하는 말도 항상 나도 똑같아.
음.
내 경험이 정답은 아닌데 그냥 경험, 나는 어쨌든 나의 경험을 얘기를 해주는 거니까.
그치. 음.
그래서 나도 도혁의 경험을 경험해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내가 팀장이 될 수 있을까? 혹은 내가 팀장을 앞두고 있거나 혹은 나처럼 팀장이 되게 무서워. 이런 사람들한테 약간 그래도 조금은 어떻다? 뭐 이런 얘기 해줄 수 있는 게 있나?
그 딱 생각이 나는 게 그 최근에 역행자라는 책을 읽었었는데 거기 이제 최근에 그런 부자 관련된 책이 많이 있잖아. 근데 거기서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부자가 안 됐으면서 약간 돈 욕심내거나 부자 된 사람을 까지 마라. 그 이미 레벨 차이가 난다. 이미 부자가 된 사람들이고 너는 부자가 아니다. 라는 말을 팩트를 엄청 때리더라고. 어. 근데 나도 생각을 해보면 뭔가 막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을 보면서 괜히 한번 비판하고 어 '아 저것도 어떻게 벌었지?'
맞아.
약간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그 팀장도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 한번 안 해봤으면 해보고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아. 어.
한다고 내가 평생 팀장은 아니거든.
어. 맞아.
그러니까 하다가 뭐 마음에 안 들면 못하겠다. 그리고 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다.
어.
한 달 만에 그만둬도 되고.
응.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생각을 하면 좀 더 뛰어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아, 일단 한번 해봐라.
음.
해보고, 너무, 너무 좋은 얘기다.
음.
오케이, 오케이. 어느 정도 약간 질문은 좀 마무리된 것 같고, 그냥 좀 마무리하자면, 약간 어쨌든 오늘 또 이렇게 우리 오늘 지금 촬영하는 날이 주말인데, 주말 오전인데 이렇게 또 시간을 또 이렇게 내주신 또 배우님께 감사드리고, 하여튼
음. 그렇지. 음. 아, 반말 모드가 끝난 건가요? <laughs>
아니야, 반말모드 끝까지 이어가자.
음. <laughs> 음.
그게 어색하지 않을 것 같아, 오히려. 어쨌든 너무 고맙고, 너무 고맙고, 그래 뭐 책 그래도 가볍게 한번 이야기 해줘.
아. 직장과 밀당하는 중입니다라는 책이고 아까 이야기한 게 좀 많이 담겨 있어.
음. 음.
내가 뭐 어떻게 팀장이 됐고 왜 그만뒀고 왜 다시 새로 뽑았고 그런 과정에서 어떤 거 느꼈는지 그다음에 뭐 우리가 직장 생활하면서 겪는 그런 마음의 힘듦, 어려움들에 대해서 그냥 내 생각을 쭉 이제 풀어낸 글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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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회사 생활하면서 뭐 조금 고민이 있거나 힘들 때 한 번씩 '아, 이 사람도 이런 고민 했지 않을까?
음.
뭐 펴보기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우리 계속 밀당하면서 회사 다니는 것 같거든.
맞아, 맞아.
어.
나도 엄청 지금 밀당하고 있는데 다 똑같지 뭐.
<laughs> 밀당 엄청 잘하지. <laughs> 맞아.
다 똑같지 뭐. 그래서 나도 그런 책을 되게 추천하고, 어쨌든 그러니까 나는 그게 중요한 것 같아. 딱 도혁이 되게 중요한 얘기 해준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경험, 그러니까 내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들이 아, 맞나? 혹은 힘들까 하면 그 다른 사람은 어떻게 고민하고 어떻게 해답을 얻었는지 보는 것도 되게 좋다고 생각이 들거든.
음.
그런 차원에서 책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고, 어쨌든 이렇게 주말 우리 이른 오전인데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내가 아까 말했지만 쳇바퀴 달린 시즌2의 첫 포문을 도혁이 열어준 거거든.
음. 오, 나 처음인지 몰랐어.
아, 처음이었어.
음.
근데 솔직히 말해서 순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근데 나는 이 영상을 처음으로 올리려고 어쨌든 하고 있지.
아, 그치, 그치.
하여튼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고맙고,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아, 감사합니다. 음.
안녕.